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스타일은요, 머리띠를 활용한 스타일링 방법으로 조금 더 이 여름 바캉스 시절을 트렌디하게 보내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머리띠는요, 요새 시중에서도 많이 판매되고 있는 머리띠를 활용할 거고요. 일반 머리띠와 다른 점이 끝에 리본이라든지 이런 러프한 느낌이 많이 드는 또는 이제 좀 스타일링하기 쉬운 머리띠를 활용할 거예요. 일단은 머리를 건조하시기 전에 스타일링 제품, 에센스라든지 이런 부분을 충분히 발라주시고 모발이 건조해지지 않게 해주시고 나서 건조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가르마를 먼저 이용한 스타일링 방법을 하실 거예요. 가르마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육 대 사 정도, 그러니까 본인의 얼굴 스타일에 맞게 이용해서 하시면 되시고요. 먼저 뒤로 빗어주시고요. 이 부분에 제가 오늘 볼륨을 넣을 거예요. 그러면은 딱 앞으로 내려주시고 롤 브러쉬로 안쪽에 넣어주시고요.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위에서 바람을 주시고 약간의 윗부분에 볼륨만 필요하기 때문에 밑에까지 굳이 안 하셔도 괜찮으세요. 그래서 두 번 정도만 해주시면 되세요. 아까보다 훨씬 더 볼륨감이 많이 생겼죠? 이 부분을 제가 오늘 가르마를 이용할 거예요. 이제 볼륨 매직기를 활용해가지고는 조금 더 웨이브를 넣어서 미디움 헤어에서 조금 더 분위기 있고 트렌디하게 변신해보겠습니다. 먼저 웨이브는요, 많이 필요하지 않고 물결 이런 정말 어려운 웨이브가 아니에요. 그냥 막 넣어주세요. 머리띠를 활용하게 되면요, 중요한 부분은요, 백 부분하고 또는 앞에 페이스 라인 부분이거든요. 백 부분은 모두 다 원하시잖아요. 이 한국인들의 두상 자체가 예쁘지 않기 때문에 뒤에가 대부분 볼륨이 많이 없으시거든요. 이 부분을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는요, 나누고 핀셋을 꽂고요. 그냥 내 느낌대로 그냥 동글동글하게 뿌리 쪽에 좀 많이 살 수 있게 해가지고요. 머리띠를 살짝 한번 대보고 볼륨이 들어갈 부분과 또는 내가 어느 부분을 어떻게 뺄 것인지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섹션을 나누고 이 부분을 딱 꽂아주세요. 그 다음 여기 페이스 라인 부분은요, 보면은 가르마 부분에서 아까 드라이한 부분까지 약간 빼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둥글게 해서 빼주시면 돼요.
빼서 핀셋으로 고정시켜 놓고요. 그 다음에 머리띠를 내려놓을 거예요. 다음 핀셋을 빼주시고요. 백 부분이 살 수 있게 막 굳이 모양 잡으실 필요 없고요. 그냥 딱 손으로 웨이브 많이 넣었으니까 잡아줘서 그냥 뒤에 밑으로 묶어주시면 돼요. 묶을 때도 너무 꽉 안 묶으셔도 돼요. 그냥 약간 잠깐. 그런 다음에 이 머리끈을 묶어주시는 거예요. 이 실핀을 활용해가지고 정리를 하는 거예요. 약간 약간. 옆머리가 약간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빼고 나머지 부분들은 뒤로 넘겨서 그냥 실핀으로 꽂아주세요. 그래서 머리띠를 정말로 딱 한 게 아니라 모발하고 같이 해가지고 묶여있는 듯한 느낌으로 할 수 있어요. 이런 스타일은 이제 여름철에 좀 심플한 옷이라든지 또는 휴가지 가셔서 이제 비키니라든지 이런 거에 착용하시고 하시면 훨씬 더 예쁘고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 수 있거든요. 여러분 올 여름 모두 다 건강하시고요. 이 스타일을 이용해서 훨씬 더 트렌디하게 변신 한번 시도해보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바이.